그게 매력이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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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저희 선배님들이잖아요. 왜냐면 전 열아홉 살인. 아, 아. 어, 그럼요. 인생의 선배님들, 그렇죠? 인생 선배님들. 아, 네, 네. <laughs> 그래서 그런지 저희 자연 즐겨주시고, 아, 너무 멋있으세요. 다 존경. 아, 아. 그리고 축제 축제 때좀더 어, 재미있을 수 있게 많이 연구해보려고 합니다. 아요 유잼진스가 될수 있게. 유잼진스. <laughs> 다시 만나요, 여러분. 어, 또 만나요, 여러분. 재밌는, 더 재밌는, 딸기잼 말고 더 있는, 다음 어? 품잼도 있는 유질스안 안 놓.